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 탈수가 심하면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다. 물을 얼마나 마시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물을 어떻게 마시느냐도 중요하다. 하루 석잔 따뜻한 물 건강법은 따뜻한 물의 효능과 마시는 법, 다양한 증상에 따라 효과를 볼 수 있는 물 이용법까지 다양한 물 건강법을 소개한다. 찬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고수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찬물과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자주 마시는 사람은 질병에 걸리기 쉬운 몸으로 변할 수 있다. 현대인은 대개 위장이 좋지 못한 데다 반복적으로 이어지는 불규칙한 식생활로 인해 저체온을 가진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다. 체온은 면역력과도 관계가 있는데 일설에 의하면 체온이 일 도 떨어질 때 면역력은 수십 퍼센트가 떨어진다. 따라서 항상 몸이 따뜻하면 면역력이 자연적으로 상승해 병에 잘 걸리지 않게 된다. 이와 반대로 몸이 항상 찬 사람은 다양한 질병에 노출될 가능성이 많다고 할 수 있다. 작은 습관이 병을 만들기도 하고 병을 낫게 하기도 한다. 물 한 잔이 건강을 유지하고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안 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 소화력이 떨어져 섭취한 음식물을 모두 소화하지 못하면 소화가 안 된 음식 찌꺼기는 몸속에 남아 독소가 된다. 질병이란 우리 몸속에서 독소를 정화하는 능력이 매일 들어오는 불순물을 처리하지 못해서 생기는 것이다. 몸속에 쌓인 찌꺼기는 차갑고 끈적끈적하며 우리 몸을 차게 만든다. 따라서 몸속에 음식 찌꺼기가 증가하면 하루 종일 몸이 나른하고 졸음이 쏟아지며 매사에 의욕이 떨어지고 무기력해진다. 하지만 따뜻한 물을 마시면 소화력이 높아져 몸속에 있던 음식 찌꺼기들을 정화해준다. 따뜻한 물이 인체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깨끗이 정화해 우리 몸에 불필요한 물질을 체외로 배출시켜주는 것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차가운 상태이기 때문에 따뜻한 물을 마셔 몸이 따뜻해지면 대사가 잘 이루어져 몸의 각 기능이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한다. 아침에 마시는 물은 조금 뜨겁게 칠십에서 팔십 도 정도가 좋다. 평소에 화를 잘 내고 짜증이 많은 사람은 물을 미지근하게 해서 마시면 좋다. 사십에서 오십 도 정도가 적당하다. 또한 피부에 염증이 있고 설사가 지속될 때도 따뜻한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다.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에게는 식사 후에 산책과 산책 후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는 것을 권하고 싶다. 식사를 마치면 그 자리에서 몇 분간 휴식을 취한 뒤 가벼운 산책을 한다.
이때는 유유자적하면서 천천히 걸어도 상관없다. 그리고 돌아와서 반드시 백에서 백오십 씨씨 분량의 따뜻한 물을 마신다. 산책 후 따뜻한 물 한 잔은 소화력을 한층 향상시켜 몸 전체의 활발한 대사를 도와준다. 따뜻한 물이 우리 신체에 미치는 영향은 다음과 같다. 첫 번째, 수족냉증이 개선된다. 몇 겹의 양말을 신거나 반신욕을 하는 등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방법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몸이 찰 때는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이 무엇보다 효과적이다. 인체는 외부에서 부분적으로 따뜻하게 한다고 해서 전체적으로 따뜻해지지는 않는다. 그러나 따뜻한 물을 마셔 몸을 속에서부터 따뜻하게 만들면 손발 냉증은 자연스럽게 개선된다. 몸이 속부터 연소가 되어 대사가 잘 이루어지면 체온은 자연스럽게 올라간다. 또한 혈류가 말초 부분까지 도달하게 되므로 외부에서 별도의 관리를 하지 않아도 손발이 따뜻해진다. 두 번째, 어깨 결림이 서서히 풀어진다. 어깨 결림도 음식 찌꺼기가 쌓여있을 때 생기는 증상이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지나친 사용으로 인한 시신경의 긴장과 스트레스도 원인이 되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다른 데 있다. 심한 어깨와 목의 결림 증상은 혈액 속에 쌓여있는 음식 찌꺼기가 혈류 자체를 막아 생기는 증상이다. 여기에 일상생활에서 오는 긴장감이 더해지면서 만성적으로 막힌 상태가 지속된 것이다. 이 증상이 악화하면 경동맥을 막을 수도 있는데 경동맥이 막히면 뇌로 혈액이 공급되지 않아 뇌경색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질병이라고 할 수 있다. 이에 따뜻한 물을 지속해서 마셔서 음식물 찌꺼기가 연소되면 막혔던 혈액이 흐르게 되므로 시간은 좀 걸려도 뭉친 근육이 서서히 풀리게 된다. 세 번째, 하반신 부종이 없어진다. 저녁이 되면 다리가 붓고 무거우며 통증이 있는 증상도 몸에 쌓인 음식 찌꺼기가 그 원인이다. 원래 음식물은 낮에 소화가 이루어져 영양분으로서 몸속의 각 장기로 공급되어야 한다. 그런데 소화되지 못한 음식 찌꺼기가 혈액 속에 남아있으면 무겁게 가라앉으면서 하반신에 쌓인다. 그래서 저녁 이후에 다리가 붓게 된다. 따뜻한 물을 마셔서 혈액 속의 음식 찌꺼기가 정화되어 원활하게 흐르게 되면 다리 부종은 자연스럽게 좋아진다. 한편 부종이 있다는 것은 혈액이 전체적으로 원활히 흐르지 못한다는 신호이므로 당연히 심장에도 부담을 준다.
그 때문에 부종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몸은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된다. 부종이 있는 경우는 냉증도 함께 있어 살도 잘 찌고 변비도 잘 걸리게 된다. 이런 분들은 아침에 따뜻한 물 마시기를 반드시 권한다. 네 번째, 식후 속쓰림이 사라진다. 위에 속쓰림이 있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소화력이 좋지 못하다. 섭취한 음식물이 전혀 연소하지 못하고 위에 그대로 남아있어서 위가 더부룩하고 불쾌한 상태가 되는 것이다. 이러한 증상은 대부분 과식과 밤늦게 야식을 많이 먹어 몸속에 음식 찌꺼기가 쌓여있을 때 생긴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 음식 찌꺼기가 깨끗이 연소되어 위장의 소화력이 높아지고 위의 속쓰림 현상도 사라진다. 실제 이것은 많은 사람이 경험하고 있는 사실이다. 다섯 번째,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 위장의 소화력이 향상되어 몸 전체가 쉽게 연소한다. 음식물이 잘 연소함으로 불필요하게 지방이 축적될 일도 없고 신체의 모든 기능이 향상된다. 지속해서 따뜻한 물을 마시면 체중도 감소되는 것을 느낄 수 있으며 물을 마시기 시작 후 일 개월이 지나면 체중은 이에서 삼 킬로그램 이상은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여섯 번째, 피부 결이 몰라보게 좋아진다. 여드름이 생기면서 피부가 거칠어지는 증상 역시 몸속의 음식 찌꺼기에 그 원인이 있다. 정확히 말하면 음식 찌꺼기가 혈액 속에 독소를 만들고 그 독소가 혈류를 타고 피부 표면으로 나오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여드름이다. 즉 여드름은 몸속 찌꺼기다. 따라서 따뜻한 물을 마시면 몸속의 음식 찌꺼기가 소화됨으로 거친 피부는 부드럽게 되고 고와진다. 더욱이 지속해서 마시면 거무칙칙하고 어두운 피부색도 개선되며 모두가 바라는 물광 피부, 즉 윤기가 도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 따뜻한 물을 만드는 법은 자연에 가까운 물이 좋으나 정수기 물이나 수돗물도 충분하다. 주전자에 깨끗한 물을 담고 뚜껑을 닫은 뒤 강한 불에 끓인다. 물이 끓으면 수증기가 날아가도록 뚜껑을 열고 계속 끓이되 불을 약하게 조절한다. 그 상태에서 십에서 십오 분간 더 끓인다. 마실 수 있을 정도의 따뜻한 물을 홀짝홀짝 마신다. 남은 물은 보온병에 담아놓고 당일에 모두 마신다. 따뜻한 물을 마시는 요령은 후후 불어 조금씩 식혀가면서 마신다고 생각하면 된다.
홀짝홀짝 마셔야 위장에 부담이 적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한 컵을 오에서 십 분 걸쳐 마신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차가운 상태이기 때문에 따뜻한 물로 몸이 따뜻해지고 대사가 잘 이루어진다. 몸이 찬 사람은 특히 아침이 중요하다. 과할 정도로 많이 마시지는 않는다. 하루 마시는 따뜻한 물의 양은 오에서 육 컵 정도로 칠백에서 팔백가 적당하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셔서 몸의 체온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여 건강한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다. 탈수가 심하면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다. 물을 얼마나 마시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물을 어떻게 마시느냐도 중요하다. 하루 석잔 따뜻한 물 건강법은 따뜻한 물의 효능과 마시는 법, 다양한 증상에 따라 효과를 볼 수 있는 물 이용법까지 다양한 물 건강법을 소개한다. 찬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고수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찬물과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자주 마시는 사람은 질병에 걸리기 쉬운 몸으로 변할 수 있다. 현대인은 대개 위장이 좋지 못한 데다 반복적으로 이어지는 불규칙한 식생활로 인해 저체온을 가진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다. 체온은 면역력과도 관계가 있는데 일설에 의하면 체온이 일 도 떨어질 때 면역력은 수십 퍼센트가 떨어진다. 따라서 항상 몸이 따뜻하면 면역력이 자연적으로 상승해 병에 잘 걸리지 않게 된다. 이와 반대로 몸이 항상 찬 사람은 다양한 질병에 노출될 가능성이 많다고 할 수 있다. 작은 습관이 병을 만들기도 하고 병을 낫게 하기도 한다. 물 한 잔이 건강을 유지하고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안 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 소화력이 떨어져 섭취한 음식물을 모두 소화하지 못하면 소화가 안 된 음식 찌꺼기는 몸속에 남아 독소가 된다. 질병이란 우리 몸속에서 독소를 정화하는 능력이 매일 들어오는 불순물을 처리하지 못해서 생기는 것이다. 몸속에 쌓인 찌꺼기는 차갑고 끈적끈적하며 우리 몸을 차게 만든다. 따라서 몸속에 음식 찌꺼기가 증가하면 하루 종일 몸이 나른하고 졸음이 쏟아지며 매사에 의욕이 떨어지고 무기력해진다. 하지만 따뜻한 물을 마시면 소화력이 높아져 몸속에 있던 음식 찌꺼기들을 정화해준다. 따뜻한 물이 인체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깨끗이 정화해 우리 몸에 불필요한 물질을 체외로 배출시켜주는 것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차가운 상태이기 때문에 따뜻한 물을 마셔 몸이 따뜻해지면 대사가 잘 이루어져 몸의 각 기능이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한다.
아침에 마시는 물은 조금 뜨겁게 칠십에서 팔십 도 정도가 좋다. 평소에 화를 잘 내고 짜증이 많은 사람은 물을 미지근하게 해서 마시면 좋다. 사십에서 오십 도 정도가 적당하다. 또한 피부에 염증이 있고 설사가 지속될 때도 따뜻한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다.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에게는 식사 후에 산책과 산책 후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는 것을 권하고 싶다. 식사를 마치면 그 자리에서 몇 분간 휴식을 취한 뒤 가벼운 산책을 한다. 이때는 유유자적하면서 천천히 걸어도 상관없다. 그리고 돌아와서 반드시 백에서 백오십 씨씨 분량의 따뜻한 물을 마신다. 산책 후 따뜻한 물 한 잔은 소화력을 한층 향상시켜 몸 전체의 활발한 대사를 도와준다. 따뜻한 물이 우리 신체에 미치는 영향은 다음과 같다. 첫 번째, 수족냉증이 개선된다. 몇 겹의 양말을 신거나 반신욕을 하는 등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방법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몸이 찰 때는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이 무엇보다 효과적이다. 인체는 외부에서 부분적으로 따뜻하게 한다고 해서 전체적으로 따뜻해지지는 않는다. 그러나 따뜻한 물을 마셔 몸을 속에서부터 따뜻하게 만들면 손발 냉증은 자연스럽게 개선된다. 몸이 속부터 연소가 되어 대사가 잘 이루어지면 체온은 자연스럽게 올라간다. 또한 혈류가 말초 부분까지 도달하게 되므로 외부에서 별도의 관리를 하지 않아도 손발이 따뜻해진다. 두 번째, 어깨 결림이 서서히 풀어진다. 어깨 결림도 음식 찌꺼기가 쌓여있을 때 생기는 증상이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지나친 사용으로 인한 시신경의 긴장과 스트레스도 원인이 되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다른 데 있다. 심한 어깨와 목의 결림 증상은 혈액 속에 쌓여있는 음식 찌꺼기가 혈류 자체를 막아 생기는 증상이다. 여기에 일상생활에서 오는 긴장감이 더해지면서 만성적으로 막힌 상태가 지속된 것이다. 이 증상이 악화하면 경동맥을 막을 수도 있는데 경동맥이 막히면 뇌로 혈액이 공급되지 않아 뇌경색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질병이라고 할 수 있다. 이에 따뜻한 물을 지속해서 마셔서 음식물 찌꺼기가 연소되면 막혔던 혈액이 흐르게 되므로 시간은 좀 걸려도 뭉친 근육이 서서히 풀리게 된다.
세 번째, 하반신 부종이 없어진다. 저녁이 되면 다리가 붓고 무거우며 통증이 있는 증상도 몸에 쌓인 음식 찌꺼기가 그 원인이다. 원래 음식물은 낮에 소화가 이루어져 영양분으로서 몸속의 각 장기로 공급되어야 한다. 그런데 소화되지 못한 음식 찌꺼기가 혈액 속에 남아있으면 무겁게 가라앉으면서 하반신에 쌓인다. 그래서 저녁 이후에 다리가 붓게 된다. 따뜻한 물을 마셔서 혈액 속의 음식 찌꺼기가 정화되어 원활하게 흐르게 되면 다리 부종은 자연스럽게 좋아진다. 한편 부종이 있다는 것은 혈액이 전체적으로 원활히 흐르지 못한다는 신호이므로 당연히 심장에도 부담을 준다. 그 때문에 부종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몸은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된다. 부종이 있는 경우는 냉증도 함께 있어 살도 잘 찌고 변비도 잘 걸리게 된다. 이런 분들은 아침에 따뜻한 물 마시기를 반드시 권한다. 네 번째, 식후 속쓰림이 사라진다. 위에 속쓰림이 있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소화력이 좋지 못하다. 섭취한 음식물이 전혀 연소하지 못하고 위에 그대로 남아있어서 위가 더부룩하고 불쾌한 상태가 되는 것이다. 이러한 증상은 대부분 과식과 밤늦게 야식을 많이 먹어 몸속에 음식 찌꺼기가 쌓여있을 때 생긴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 음식 찌꺼기가 깨끗이 연소되어 위장의 소화력이 높아지고 위의 속쓰림 현상도 사라진다. 실제 이것은 많은 사람이 경험하고 있는 사실이다. 다섯 번째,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 위장의 소화력이 향상되어 몸 전체가 쉽게 연소한다. 음식물이 잘 연소함으로 불필요하게 지방이 축적될 일도 없고 신체의 모든 기능이 향상된다. 지속해서 따뜻한 물을 마시면 체중도 감소되는 것을 느낄 수 있으며 물을 마시기 시작 후 일 개월이 지나면 체중은 이에서 삼 킬로그램 이상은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여섯 번째, 피부 결이 몰라보게 좋아진다. 여드름이 생기면서 피부가 거칠어지는 증상 역시 몸속의 음식 찌꺼기에 그 원인이 있다. 정확히 말하면 음식 찌꺼기가 혈액 속에 독소를 만들고 그 독소가 혈류를 타고 피부 표면으로 나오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여드름이다. 즉 여드름은 몸속 찌꺼기다. 따라서 따뜻한 물을 마시면 몸속의 음식 찌꺼기가 소화됨으로 거친 피부는 부드럽게 되고 고와진다. 더욱이 지속해서 마시면 거무칙칙하고 어두운 피부색도 개선되며 모두가 바라는 물광 피부, 즉 윤기가 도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
따뜻한 물을 만드는 법은 자연에 가까운 물이 좋으나 정수기 물이나 수돗물도 충분하다. 주전자에 깨끗한 물을 담고 뚜껑을 닫은 뒤 강한 불에 끓인다. 물이 끓으면 수증기가 날아가도록 뚜껑을 열고 계속 끓이되 불을 약하게 조절한다. 그 상태에서 십에서 십오 분간 더 끓인다. 마실 수 있을 정도의 따뜻한 물을 홀짝홀짝 마신다. 남은 물은 보온병에 담아놓고 당일에 모두 마신다. 따뜻한 물을 마시는 요령은 후후 불어 조금씩 식혀가면서 마신다고 생각하면 된다. 홀짝홀짝 마셔야 위장에 부담이 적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한 컵을 오에서 십 분 걸쳐 마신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차가운 상태이기 때문에 따뜻한 물로 몸이 따뜻해지고 대사가 잘 이루어진다. 몸이 찬 사람은 특히 아침이 중요하다. 과할 정도로 많이 마시지는 않는다. 하루 마시는 따뜻한 물의 양은 오에서 육 컵 정도로 칠백에서 팔백가 적당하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셔서 몸의 체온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여 건강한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